오늘 영상은 슬림한 이 앞모습의 디자인, 이 사이드 부분이 어떻게 하면 슬림하게 이제 될 수 있는지, 구렛나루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샤프하게 뺄 수 있는지, 고객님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오셨을 때 간혹가다 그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투블럭을 하고 계신데 원블럭으로 하고 싶다. 근데 보면 엄청 직모이신 분들이에요. 다 아닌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되게 당혹스러운 거죠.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도대체 왜 다들 원블럭을 하고 싶은지, 도대체 요즘 인스타에 돌아다니는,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어떠한 디자인이라고 하더라도 투블럭으로 돼 있는 디자인이에요, 거의. 근데 도대체 왜 원블럭을 하고 싶냐라고 이제 많이 이렇게 고객님들하고 소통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찾았어요. 일단 슬림한 앞모습, 그리고 뚜껑처럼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구렛나루 살리고 싶다. 딱 이 세 가지더라고. 이쪽에 볼륨감이 죽었으면 좋겠고, 옆에서 봤을 때 뚜껑처럼 안 보였으면 좋겠고, 이런 구렛나루 라인이 잘 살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고객님들이. 근데 이게 원블럭을 한다고 해결이 되는 문제는 사실 아니거든요. 일단 원블럭의 장단점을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원블럭의 장단점은 연결감이 좋다, 좋지만 단점은 굉장히 부하다. 머리가 조금만 자라도. 볼륨감이 없는 분들 경우에는 또 달라요. 부하지 않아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길이감이 있기 때문에 머리가 조금만 자라도 부해질 수밖에 없어요. 투블럭의 장단점은 커트만 했을 때 슬림할 수 있다. 대신에 단점, 구렛나루 사라질 수도 있고, 물론 클리퍼에 탭을 안 끼우고서 하면 살릴 수야 있겠지만 탭을 끼운다고라는 가정을 하면 구렛나루 날아갈 수 있죠. 그리고 뚜껑처럼 보일 수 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는 볼륨감이 아예 없지 않는 이상 여기 이 disconnection 된 부분, 이 투블럭이 된 부분에 이렇게 살짝 떠있기 때문에 바가지처럼 보일 수밖에 없어. 이 뒤에까지 안쪽까지 다 밀었다고 하면 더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고, 그래서 보통 여기를 연결을 해가지고 옆에만 투블럭을 하고 여기를 이제 연결을 해달라 이러시는 분들이 많죠. 커트만 한다고 했었을 때. 그래서 보통 남자분들이 이제 커트 주기가 한 달에서 길게는 한 달 반까지가 되는데, 어떻게 머리가 이쁘게 한 달에서 한 달 반까지 이제 유지가 될 수 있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슬림 앞모습, 뚜껑머리, 구렛나루 살리고 싶은 거, 그게 다 되려면 투블럭과 원블럭의 장점만을 가지고 이제 시술에 들어가면 돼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다운펌 하시면 돼요. 다운펌.
일단 저처럼 얼굴이 긴 형이면 사실 옆에를 다 투블럭으로 민 상태에서 다운펌을 하게 되면 굉장히 진짜 면봉, 오이, 엄지손가락 별의별 거 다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할 때가 되긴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이 길기 때문에 세미 투블럭이라고 하죠. 기장감이 좀 있게 투블럭을 한 상태에서 다운펌을 눌러요. 근데 보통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저처럼 이렇게 길지 않다, 긴형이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투블럭을 한 상태에서 다운펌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상대적으로 짧은 머리랑 긴 머리랑 연결을 잘 시켜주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블렌딩 처리라고 하는데 끝선을 되게 얇게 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게끔. 다운펌이 됐기 때문에 이 면 자체는 하나로 이렇게 떨어지죠. 그 상태에서 이 경계를 커트로 없애는 거예요. 나눠져 있는 경계가 나눠져 있는 이 부분을 다 그렇게 블렌딩 처리를 해버리면 자연스럽게 투블럭이지만 원블럭 같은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비리그 컷이든 드랍 컷이든 에즈펌이든 가일펌이든 무슨 요즘 유행하는 것들 많잖아요. 다 이렇게 디자인해서 하면 한 달에서 한 달 반 동안 뚜껑머리처럼 안 보이고 라인 잘 살면서 슬림한 앞모습까지 되고, 심지어 머리가 작아 보여요. 이 영상 제가 뒤에 찍은 영상에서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우리 성형수술에서는 두상 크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아직까지는 없잖아요. 뼈를 두상을 깎을 수 있는 그런 성형 기법이 제가 알기로는 없는 것 같은데, 전체 다운펌을 하게 되면 두상의 크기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정말로 뒤에까지 슬림하게 다 전체적으로 다 누르기 때문에 두상의 크기가 일단 줄어들어요. 머리가 정말 작아 보여요. 네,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 네, 여기까지.